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만나는 테크기기 일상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맥북 사고 싶어지는 영상에 이어서 아이패드 사고 싶어지는 영상입니다. 평소에도 아이패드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에 애플 교육 할인이 돌아와 더더욱 고민되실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이패드를 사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더더욱 생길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아이패드를 사야 하는 이유 시작합니다. 일단 패드를 사면 화면이 스마트폰에 비해 많이 커지죠. 덕분에 유튜브나 인강 등등 어떤 화면을 보더라도 스마트폰보다 더 편하고 시원시원해요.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면 많이 작아서 답답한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아이패드를 구매하고 유튜브에 들어가 영상을 보면 확실히 체감이 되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달라요. 말보다는 직접 보시면 아실 거예요. 커다란 화면 하나만으로도 아이패드를 사야 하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아이패드는 비교적 작은 미니 시리즈부터 12.9인치 프로 모델까지 정말 다양한 아이패드가 있고 휴대성 등등을 생각해 편한 사이즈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되도록 패드는 크면 클수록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건 사람마다 모두 다를 거니 원하시는 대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하면 지난번 영상의 맥북도 그렇고 연동성을 빼먹을 수 없죠. 아이클라우드로 사진과 동영상 등 애플 기기와 파일 이동이 편리하고요. 에어팟과 같은 블루투스 기기도 연동이 모두 자동으로 되어서 너무 편리해요. 아이폰에 있는 영혼을 그대로 패드에 옮긴다 보시면 편할 거예요. 아이폰에 있는 설정들을 내가 패드에서 다시 할 필요가 없으니 번거로움도 많이 줄어들어요. 연동성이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직접 체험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편한 기능인지요. 또 이거는 맥북이 있어야 가능한 장점이기도 한데요. 밖에서 영상 편집을 할 때 맥북 화면 하나만으로는 편집을 하기에 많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패드만 있으면 사이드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아이패드를 맥북 듀얼 모니터로 활용이 가능해요. 밖에서 영상 편집을 가끔씩 하는 저에게는 매우 큰 장점 중 하나였어요. 아이패드를 구매하면 필기도 가능한데요. 물론 애플 펜슬을 구매해야 가능하지만 구매했다고 하면 언제 어디서든 필기가 가능해요. 매일 아침에 하루 일과표를 작성하거나 학생분들은 스터디 플래너도 작성할 수 있죠. 일일이 종이노트를 들고 다니며 필기하는 것보다 패드 하나로 모두 불러와서 필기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해요. 또 특히 대학생분들은 책이 굉장히 무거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이패드에 파일을 넣어놓고 다니면 무겁지도 않고 그만큼 부피도 덜 차지하죠. 이처럼 패드에 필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은 생각보다 매우 큰 장점이라 볼 수 있어요. 지금 판매 중인 신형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아이패드 10세대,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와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인치 이렇게 있어요. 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지금 판매 중인 패드 중에 제일 성능이 낮은 10세대 모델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아이패드 10세대에 들어간 A14 바이오닉 칩셋은 아이폰 12에 들어간 칩셋과 동일한 모델이에요. 지금은 아이폰 14까지 출시를 했고 아이폰 12는 구형폰이라 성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애플의 칩셋은 타사 칩셋에 비해 1, 2세대는 더 앞서가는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이폰 12의 칩셋을 사용한다 해서 버벅인다던가 하는 현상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애플의 칩셋이 워낙 빠르고 좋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 3에서 4년 정도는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그러니 지금 어떤 아이패드를 구입하시더라도 성능 때문에 답답하거나 하실 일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 아이패드를 사야 하는 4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이패드병에 걸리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병은 아이패드를 구매해야만 낫는 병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원하시는 아이패드 하나씩 장만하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가세요.